옥천군이 수해를 막겠다며 하천에 보를 설치하고 있는데요.
석연치 않은 이유로 갑자기 설계를 변경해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수해 예방을 위해 백이십팔억 원을 들이는 옥천, 이원천, 하천 환경 조성사업. 더 높고 더 길어지는 새 보를 설치하려고 기존의 낡은 보를 뜯어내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주민들이 반발하는 건 홍수 방지용 수위 조절과 수질 향상이 가능한 가동보로 놓겠다는 당초 약속과 달리 옥천군이 갑자기 고정보로 설계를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먼저번에 공청에서 끝난 대로 그대로 시행하라는 얘기야, 나는. 가동보로 하면 이게 자꾸 그전 마냥 또 피해가 또 본다고.
옥천군은 완공 이후 보를 관리할 농어촌공사의 반대 때문이라고 변명합니다. 그동안 협의 과정을 누락했다가 뒤늦게 지난해 말에서야 농어촌공사의 입장을 알게 된 겁니다.
사전에 그, 그 관계기관과 협의가 원만하게 됐으면 뭐 이런 문제도 아마 돌출 안 됐을 건데 그런 부분이 전차가 이렇게 지, 진행이 안 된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마저도 농어촌공사의 말은 다릅니다. 수해 예방과 같은 가동보의 필요성에 대해 옥천군이 아무런 설명도 안 해 관리하기 쉬운 고정보가 낫다는 입장만 전달했다는 겁니다.
가동보가 필요한 당위성에 대해서는 논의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것이 불가피하게 꼭 필요한 거다. 그렇지 않은 이상은 가동보를 굳이 할 필요 없다.
사전에 치밀한 검토도 없이 오락가락하는 옥천군 행정. 주민들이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